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AFK 새로운 여정, 오늘은 마그마 리자드 꿈의 세계 무한 난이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 주에 인포그래픽은 아직 나오지 않았지만 지난주에 있었던 공명 레벨의 만렙과 장비 레벨의 만렙이 그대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지난주에 있었던 인포그래픽을 기반으로 정리하는 느낌으로 또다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지난주 고점 덱들이에요. 보시면 새로운 최신 메타의 반신 악마 2명, 제가 얼마 전에 여러분들께 반신 악마 티어표에 대한 변경점들도 이야기 드리면서 언급했던 알렉시스와 바엘란이 동시에 들어가 있는 게 고점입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알렉시스는 파라곤 4등급인데 바엘란은 파라곤 2등급이에요. 지금 왼쪽에 써있는 수치가 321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게 보니까 둘 다 파라곤 4등급일 때 고점인 것 같습니다. 해외에서도 그렇고요. 제가 있는 전장군에서도 보시면은 랭킹을 보면 321, 전장 랭킹에서도 321까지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값들로 쓰신다면 321, 저처럼 파라곤 2등급으로 하나가 좀 낮게 되어 있다면은 317, 318 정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처음부터 이렇게 나온 건 아니었어요. 왼쪽에 있는 1번 덱이 어떻게 보면 저점은 조금 더 높았습니다. 315, 314 이렇게 나오다 317이 나왔고요. 오른쪽에 있는 거는 처음에 칠 때 303, 304, 302 정도가 나왔는데 갑자기 318, 317 이런 식으로 튀고 올라갔어요. 그래서 저는 오른쪽에 있는 게 조금 더 고점이 높았기 때문에 오른쪽 걸 체크를 했는데 여러분들의 운에 따라서 왼쪽에 있는 게 좀 더 높을 수도 있고 오른쪽에 있는 게 조금 더 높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고점을 형성할 수 있는 거는 이 두 명의 반신 캐릭이 아니라 한 명만 갖고 있을 때였어요. 근데 보시면 왼쪽에 있는 건 알렉시스가 들어가 있고 오른쪽에 있는 건 바엘란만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둘의 고점을 비교해보면 알렉시스가 조금 더 높죠. 아무래도 무한 난이도 같은 경우에는 최대 HP 대비 고정 데미지를 넣어줄 수 있는 플루스토나 스모키가 원래 활약하는 게 기존의 메타였는데 그 중에서 스모키가 살아남은 게 조금 더 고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스모키는 계속 사용되는 그런 무소과금 분들 또는 둘 다 반신 악마가 없는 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영웅이라고 생각하고 소원 목록에 넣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반신 중에서는 저도 알렉시스는 파라곤 4고 바엘라는 파라곤 2라고 말씀드렸죠. 보시는 것처럼 PVP에서도 좀 같이 활약할 수 있는 거는 알렉시스 쪽이 좀 더 범용성도 높고 PVE에서 고점도 조금 더 높은 편에 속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를 골라야 한다면 알렉시스를 먼저 챔피언 플러스까지 진급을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312와 304 정도가 배치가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두 가지는 동일한 295 billion 치고인데요. 바엘란을 사용하는 덱이죠. 근데 바엘란 외에 나머지 한 명으로 세미라의 짝꿍이라고 할 수 있는 판도라가 들어가거나 아니면 최대 HP 대비 고정 데미지를 넣어줄 수 있는 플루스토가 들어가고 있어요. 최대 HP 대비 고정 데미지가 들어가는 과거의 메타에서 스모키와 플루스토 중에서는 스모키가 조금 더 범용성이 있고 고점도 조금 더 높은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뽑는 가격도 훨씬 더 저렴하니까 스모키를 소원 목록에 넣고 가져가시는 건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진짜 플루스토는 조금 뒤로 이제 사라지는 그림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그 다음에 그 아래쪽 덱들을 조금 더 확인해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279 billion이 되어 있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보시면은 진영 영웅들 중심으로 되어 있고 좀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반신인 쌍둥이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퀸과 판도라가 들어가 있는 상태가 279였고요. 그 다음에 플루스토와 스모키가 들어가 있는 경우도 279였어요. 이 279 중에 오른쪽에 있는 걸 보면은 사실상 과거 기준이라고 한다면 최대 HP 대비 고정 데미지를 넣어주는 무한 난이도에서 플루스토와 스모키가 사용되는 게 고점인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과거에 있는 영웅들로 칠 수 있는 건 280이 조금 안 되는 수치 정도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왼쪽 아래는 264로 뚝 떨어지죠. 이 경우에는 후긴이 들어가 있기 때문이고요. 후긴이 들어가서 보호를 조금 해주면서 딜을 넣어주는 구조고, 오른쪽 아래는 255 billion이라서 이번에 업데이트된 이후에 조금 더 좋아진 발리카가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발리카가 들어가는 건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지금 최고 고점을 낼 수 있는 메인 딜러가 세미라, 즉 그레이브본의 메타이기 때문에 들어가는 거고, 장판을 깔아줄 수 있는 퀸이 들어가서 그 서포터를 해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있는 6가지 덱들, 그 다음에 최고점을 칠 수 있는 덱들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갈라의 머리 장식을 얻을 수 있는 방법, 그 다음에 갈라의 머리 장식의 위치나 크기들을 조절할 수 있는 방법도 영상으로 올려놨으니까 Easter egg 꼭 참고하셔가지고 예쁜 갈라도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악령쿤이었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